인테리어 업계에 불황이 지속되고 있는 요즘 특별한 기술로 살아남은 곳이 있다. 꾸준히 많은 의뢰가 쏟아지고 있다는 인기 인테리어 업체.
의뢰건이 한 100건 넘게 들어오죠. 너무 많은 일을 하게 되면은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에 30가구 딱 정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고객의 만족을 위해 디자인, 소재, 실용성까지 공간의 완벽을 담아내는 기술.
직접 이제 발로 뛰어서 다 하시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정말 신뢰를 얻었고.
인테리어 업체를 여러 군데를 이제 견적을 받아봤는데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저렴했습니다.
인테리어 시장의 부흥기를 열기 위해 각 분야 전문가들이 힘을 합친 결과 높은 품질에 저렴한 가격까지 가능해졌다는데,
저희는 이렇게 공사를 한 번 하면 끝이지만 고객님이 평생 살 집이지 않습니까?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정직한 철학을 바탕으로 공간의 아름다움을 입혀주는 인테리어 전문 기업. 이들의 열정 넘치는 생존 이야기를 들어보자.
좀 투명했으면 좋겠습니다. 고객님들이 선택할 때 어려움을 겪지 않고 쉽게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를 만들고 싶습니다.
부산광역시 금정구. 이곳에 인테리어 업계에서 오랜 시간 생존해온 특별한 기업이 있다.
그러면 이쪽도 단열하고 하다가 하는 김에 전부 다 인터넷 전부 다 찾아봤는데 시공 금액 다 적혀 있는 건 여기밖에 없었어요.
홈페이지에 인테리어 자재와 가격을 가감없이 공개하는 것이 이곳이 유명해진 이유. 물론 이것이 전부는 아니다.
예상했던 것보다 한 1, 2천만 원 정도는 더 저렴하게 가격을 받았거든요, 지금.
인테리어 비용이 저렴하다?
올리고.
가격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이곳만의 기술이 있기 때문이라는데,
예, 뭐 요즘 저희들이 타일 매장은 따로 운영을 해서 재료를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고, 일반 목재라든지 샤시라든지 다 대리점화되어 있어서 다른 업체들보다 한 10%, 한 20% 정도는 조금 더 저렴하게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
목재, 창틀, 강마루 등 인테리어에 필요한 각종 자재 생산 기업들과 대리점처럼 연결되어 유통 과정에서 거품을 확 줄였다는 말씀. 덕분에 총 인테리어 비용까지 합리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. 비용만큼 중요한 또 하나의 경쟁력, 바로 시공 기술이다. 인테리어 완성 직전 단계인 만큼 작업자들의 손길이 꼼꼼하다.
다 직원분들이고 직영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한 목표로 같이 가고 서로 원하는 그 방향이 서로 맞아야지만이 이제 원하는 이제 인테리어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.
각 분야 경력 있는 전문 직원들을 투입해 모든 작업을 더욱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이곳의 또 한 가지 생존 기술.
작은 하자 하나도 최소화하기 위해 마감 공정에만 2, 3일을 들이는 것이 이곳의 시공 철칙이라고 한다.
핀 자국 구멍이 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메꿈 작업에서 안 보이게 했거든요. 보통 이런 걸 안 해도 고객님들이 이해를 하시거든요. 그래도 이런 거를 하나씩 하나씩 함으로써 완성도나 고객님 만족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.
시공팀원 모두 경력이 10년 이상 된 전문가들. 그 누구보다 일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기에 작은 실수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 매 현장 치열하게 달리고 있다.
이렇게 흰색으로 해도 이쁜데 이쪽 옆 부분 항상 신경 써서 해요.
네. 네.
저런 건 이제 이음새 부분도 확인하시고요. 저기 간단하게 실리콘으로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 자체는 힘들고 뭐 많은 것들을 하지만 고객님들이 입주하시고 나서 디테일적인 것들을 보시고 다 알아봐 주시기 때문에 그거 하나가 보람이 되고 그거 하나로 이제 일하는 것 같습니다.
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인테리어를 향한 열정과 전문적인 기술력으로 채운 이곳의 인테리어. 와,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공간이다.
이제 애들이 있으니까 신발 신으실 때 편하게 신기 위해서 이렇게 벤치 만들어가지고
고객들이 집을 더욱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동선을 하나하나 고려해 실용성을 더하고 있다는데,
스위치를 안 켜셔도 이렇게 사람이 들어가면 이렇게 조명이 들어옵니다.
스마트한 기술을 접목한 것은 물론 방의 용도에 맞게 다양한 분위기 연출을 할 수 있다고. 또 이곳 인테리어에 숨은 중요한 요소.
요즘은 무조건 심플하게 안 보이게.
숨기고 싶은 부분은 디자인으로 완벽하게 가려라. 단순해 보이는 디자인에도 그 속에 치밀한 계산이 들어가 생존 기술을 완성하고 있었다.
보통 문을 조금 뒤쪽으로 시공을 하는데요. 좀 앞쪽으로 당겨서 시공을 하면은 이렇게 조금 더 일체감 있는 이렇게 사소한 것들이 이제 인테리어의 이제 디자인을 만듭니다.
사용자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고객의 목소리를 놓치지 않았던 박진우 대표. 덕분에 완성도 있는 인테리어가 나올 수 있었다고.
가장 합리적이고 적극적으로 고객들한테 대응을 해주시니까 그런 부분에서 신뢰가 많이 왔던 것 같아요.
제가 원하는 거를 일단 대부분 맞춰주시려고 노력을 하시더라고요. 안 된다는 건 없고요. 직접 이제 발로 뛰어서 다 같이 정말 열정적으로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이런 결과물이 나왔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투명한 인테리어 견적부터 저렴한 비용까지.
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저렴했습니다.
박진우 대표가 이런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다는데,
제일 처음에 제가 우리 집을 인테리어 할 때 견적을 많이 받아봤었거든요. 이게 견적이 업체마다 다 달랐습니다. 불투명하다 느꼈고, 제가 이제 인테리어를 시작해서 정직하게 투명하게 공사를 하면은 좋은 신뢰 관계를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인테리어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.
인테리어 시장의 변화를 위해 소비자 입장에서 고민하고 연구한 결과 많은 소비자들의 입소문을 타고 매해 꾸준히 의뢰 건수가 늘어나고 있다고.
의뢰건이 한 100건 넘게 들어오죠. 한 10건 중에 한 4건은 소개건입니다.
이미 탄탄한 경쟁력을 갖춘 생존 기업.
잡혀져야 다른 것들을 길쭉길쭉하게 빠져. 전체적인 조합을 보여드리면 어떨까.
한 두 달 정도에서 트렌드가 계속해서 바뀌어 나가니까 그에 또 맞춰서
1, 2년 전까지만 해도 미니멀을 많이 원하셨던 것 같은데요. 또 트렌드 자체가 또 자연스러움을 많이 추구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하얀 것보다는 약간의 뭐 우드라던가 석재 느낌이 들어간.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정도 회의를 하고 있어요.
뭐 자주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이런 말 하면 조금 웃길 수는 있는데 진짜 가족적인 분위기거든요. <laughs>
어떻게 보면 조금 보람도 있지만 조금 힘든 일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옆에서 힘들 땐 도와줘야 되고 서로 이끌어줘야 되고 한 15cm 정도 튀어나오니까
장기화된 불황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정직함을 무기로 살아남은 박진우 대표. 그의 인테리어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.
내 동생 집이다, 내 부모님의 집이다, 그렇게 생각을 해야 인테리어 더 즐겁고 한 개라도 고객님을 더 해줄 수 있고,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면은 또 고객님들이 또 그 마음을 알아주시고요. 그것이 선순환에 대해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. 고객님들이 집에 왔을 때 편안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저희들은 계속 만들어가고 싶습니다.
의견 있는 경제 채널 SBS Biz.